팔월 십삼일 유초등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요. 변함없는 주님의 그 사랑, 주님의 은혜 날 세우시고 주 보혈 날 덮으시네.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예배해요. 영원히 사랑해요. 주님만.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요. 변함없는 주님의 그 사랑, 주님의 은혜 날 세우시고 주 보혈 날 덮으시네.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예배해요. 영원히 사랑해요 주님만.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일 예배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하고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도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배 시간에 온 마음을 다하여 예배 드리는 유초등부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장난치는 친구들 없이 온전히 집중하게 도와주세요. 목사님 말씀 들을 때 깨닫게 해주시고 순종하는 믿음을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하나님 앞에 준비한 예물을 찬양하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예배의 자리에 나아오며 귀한 예물 준비하고 두 손 모아 드렸습니다. 주께 드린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귀하게 쓰일 수 있게 해주세요. 또한 드린 손길 위에 언제나 축복 더하여 주셔서 아낌없이 채워지는 은혜 경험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모두 성경을 찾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지난주 우리는 모이고 하나 되는 자녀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어요. 오순절 성령님을 만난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에 대해 말씀을 나눴었죠. 함께 사는 것처럼 교회에 자주 모이고 한마음 한뜻으로 지냈다고 했어요. 그리고 서로 필요한 것을 나눠 쓰고 어려운 이들을 도와주며 지냈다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칭찬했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지난 한 주 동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도 칭찬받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나요?
앞으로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 제목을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자녀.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나오시죠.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던 중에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던 사람을 보게 되었어요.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께 어떻게 물었는지 본문 이 절을 쉬운 말씀으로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들이 예수님께 선생님, 누구의 죄로 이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났습니까? 자기 죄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입니까? 하고 묻자. 아멘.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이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녀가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게 되는 장애가 죄 때문이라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죄가 부모의 죄인지 아니면 보지 못하는 그 사람이 태어난 것부터가 죄인지 물어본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셨는지 다 함께 본문 삼 절을 쉬운 말씀으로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사람의 죄도 부모의 죄도 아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은 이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일이 나타나기 위해서이다. 아멘. 예수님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던 제자들에게 태어나면서부터 보지 못하던 사람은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가 눈을 볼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였다고 말씀하셨죠. 그리곤 보지 못하는 그 사람에게 다가가셔서 진흙에 눈을 바르시고 실로암이라 불리는 연못에 가서 그 눈을 씻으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그대로 행동하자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볼 수 없었는데 눈을 뜨게 되었고 앞을 보게 되었어요. 한순간에 눈을 뜨게 된 그 사람을 보면서 이웃들은 저 사람 앞을 못 봐서 구걸하던 그 사람 아니냐? 라며 서로 수군댔죠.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해 거지처럼 구걸하던 그 사람이 맞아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냥 닮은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도 하며 흥분을 했어요. 그때 눈을 뜨게 된 사람이 자신이 그 앞을 보지 못해 구걸하던 사람이 맞다고 이야기하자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앞을 보게 되었냐 물었죠. 이웃들의 질문에 이 사람은 예수님이 자신에게 하신 일을 말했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았지만 이미 예수님은 그 자리를 떠나신 이후였어요. 오늘 말씀 제목이 무엇이었죠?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자녀였죠. 예수님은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의 열매를 맺으셨어요. 그 열매는 바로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볼 수 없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앞을 보게 된 맹인이었죠.
왜 이 사람이 예수님이 맺은 열매냐고요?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볼 수 없었고 아무 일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거지처럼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길거리에서 구걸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 그가 예수님이 바른 진흙과 실로암이라는 연못에서 눈을 닦았다는 행동으로 눈을 뜨게 되고 앞을 보게 되는 게 말이 되는 일인가요? 그 사람은 자신이 눈을 뜨게 된 것이 눈에 바른 진흙과 연못 때문이 아니란 것을 분명 알았어요. 그렇다면 그 사람은 앞으로 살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며 살까요? 오늘 말씀 뒤를 보면 예수님을 견제하고 시기하던 바리새인들은 이 사람을 데려다가 정말 예수님이 눈을 고쳐준 것이 맞는지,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못 보는 장애를 가지고 있던 것이 맞는지 꼬치꼬치 캐물으며 확인했어요. 사실 이 당시에 예수님을 믿지 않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사람들을 사회에서 왕따시켰어요. 일도 하지 못하게 했고 이웃들과 어울리지도 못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고쳐주셨다 말하게 되면 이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들, 자신의 동족과 어울리지도 못하고 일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럼에도 그는 자신 있게 바리새인들 앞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선포했죠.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여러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 최고는 바로 한 영혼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도록 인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던 그 한 사람을 고치셨어요. 그 일을 통해 앞을 보게 된 그 사람은 사회에서 쫓겨나든 말든 당당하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이 생겼죠. 예수님은 또 하나의 귀한 열매를 맺으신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아픈 사람을 고치고 장애가 있는 친구들을 고쳐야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이 한 명이라도 좋으니 그 한 사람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게 만들어줄 수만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인 거예요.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남은 한 육 개월 정도 동안 하나의 열매씩만 맺어도 팔십 명이 넘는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일 년에 우리가 하나의 열매씩만 맺어도 우리 유초등부는 많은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도울 수 있죠. 바라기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 귀한 열매를 맺기 위해 더욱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귀한 열매를 맺기 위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힘써보면 어떨까요? 이번 한 주도 그렇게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